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Q&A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좋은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4개의 질문을 다루겠는데요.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목사님, 열왕기 상하를 보며 다윗과 솔로몬의 외교 차이가 궁금해졌다고. 다윗은 두로왕 히람과도 친했던 것 같고 한데 다윗은 다른 나라와의 외교에서 어느 정도의 선을 긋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였나요? 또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 외교를 한 것 같고 그 결혼한 이방 여인들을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말씀을 보니 외교 부분에서 올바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다윗의 외교는 솔로몬의 외교와 어떤 차이를 보인 건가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요. 우선 다윗이 통치할 때와 솔로몬이 통치했을 때 국제 정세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를 해야 이 두 왕의 외교 정책을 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다윗이 통치 시작했을 때에는 국경 수비 자체가 위기였어요. 아시겠지만 그 다윗의 바로 앞에 왕 사울은 사실 정치를 잘했던 왕은 아닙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제 국방 외교에 있어서 실패했던 왕이에요. 그래서 계속 전쟁이 있었고, 그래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실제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왕위에 오르면서 다윗이 맨 처음 했던 것은 전쟁이에요. 그는 평생에 전쟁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면서 국방을 튼튼히 하고 나라를 지키는 데에 집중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왕위에 오른 다음에 끊임없이 전쟁을 하면서 이제 전쟁을 통한 외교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 조공을 주고 막 이런 나라가 아니라 조공을 받는 나라로 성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 이제 다윗이고요. 그 때문에 이제 다윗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튼튼한 나라가 되죠. 그래서 사무엘하 8장을 여러분 보시면 그가 어떠한 전쟁을 했는지, 그래서 나라를 어떻게 지켰는지를 어느 정도는 아실 수 있습니다. 솔로몬 때는요, 이미 국방이 튼튼했을 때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제 타국과의 전쟁이 아니라 타국과 어떻게 친화적인 외교를 펼칠 것인가, 이제 이게 과제였습니다. 솔로몬이 처음에 왕이 되자마자 성전 짓고 그 후에 왕궁을 화려하게 지었죠. 그리고 그의 지혜와 지식이 주변에 알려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지식을 궁금해하고 또 호기심을 가졌어요. 수많은 나라들이 선물들을 들고 이스라엘을 방문을 했고, 솔로몬이 그들을 융숭하게 대접하면서 그들이 묻는 말에 아주 정확하면서 아주 폭넓은 지혜로 설명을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들 놀랬습니다. 그래서 그 계기로 다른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친하게 지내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을 이길 수 없다. 솔로몬의 국방력도 마찬가지지만 그의 지혜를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친하게 지내기를 원했고, 당시에 가장 나라와 나라 간에 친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은 정략 결혼이었어요. 그래서 정략 결혼을 많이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다른 나라와 친해지게 되고 저 몇몇 나라와도 더 가깝게 지내게 되는 일들이 있었죠. 이제 문제는 이 외교 정책이 있었다기보다는 이 과정 속에서 솔로몬이 신앙의 중심을 잃어버렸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외교 정책이 틀렸다, 이렇게 싸잡아서 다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지나치고요. 솔로몬이 외교 정책을 잘 펼쳤지만 그가 그 과정 속에서 신앙의 중심을 잃어버려서 개인과 또 나라에 큰 상처를 입혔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솔로몬의 외교에는 공과 과가 다 있었다. 하지만 그 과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었기 때문에 치명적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열왕기상 15장 2절에 보면 아비얌의 어머니 이름이 마아가라고 하고요. 9절 10절에 보면 아비얌의 아들 아사의 어머니도 마아가라고 하는데, 그 두 사람의 이름, 그러니까 아비얌의 어머니의 이름과 또 아사의 어머니의 이름이 동명이인인가요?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사실 같은 사람입니다. 아비얌의 어머니가 마아가이고요. 그의 아들 아사의 할머니가 마아가죠, 사실. 그러니까 할머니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어머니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표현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아가는 아비얌의 어머니고요. 또 마아가는 아사의 할머니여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일단 이 히브리어로 임모라는 단어, 어머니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단어가 당시에 할머니로서도 쓰였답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이지만, 그러니까 동음이의어인 거죠. 그러니까 한 단어지만 어머니라고도 쓰이고 할머니라고도 쓰이는. 그래서 새 번역에 보면 열왕기상 15장 9절 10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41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할머니는 아비살롬의 딸 마아가이다. 이렇게 여기서는 할머니라고 다 표현을 번역을 했어요. 두 번째 해석도 있어요. 두 번째 해석은 뭐냐면, 가끔 이 임모라는 단어가 물론 할머니의 의미로도 사용되기도 했겠지만 히브리어에는 할머니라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단어를 쓸 필요가 없죠. 근데 왜 굳이 이 단어를 썼는가 하는 것인데, 이 단어를 쓴 의도가 있다 하는 견해예요. 아사 왕이 왕이 됐을 때 할머니 마아가가 태후로서 뭔가 정치적 역할을 했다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은근히 드러내기를 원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사가 왕이 되었을 때 말하자면 대비마마인 이 마아가가 정치적인 활동을 했었다 하는 거죠.
그 이후에 읽어보면요, 아사와 이 마아가 사이에 어떤 정치적인 힘겨루기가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열왕기상 15장 13절입니다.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으나, 이렇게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에 보면 아사 왕과 이 마아가 사이에 정치적인 어떤 이 알력이 서로 작용했겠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세 번째 해석도 있어요. 세 번째 해석은 두 번째 해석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럽게 해석을 한 건데, 그냥 부드러운 측면을 강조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사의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할머니인 마아가가 어머니 역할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두 번째 해석이 가장 그래도 여러 문맥이나 상황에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아가가 태후로서의 자리를 지키면서 이제 아사가 왕이 됐을 때 약간 정치적인 어떤 역할을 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가운데 힘겨루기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자, 목사님 늦은 질문 드립니다. 사무엘하 24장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사 진노하사 인구조사를 하게 하시고 벌까지 내리셨는데 왜 진노하셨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사실 저는 이 질문을 좀 기다렸는데 이걸 아무도 질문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뒤늦게라도 질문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해요. 자, 우선 인구조사를 했어요. 근데 왜 인구조사가 하나님께 진노가 되었는가 하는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인구조사가 하나님의 진노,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인구조사는 민수기 1장과 26장에 나오죠. 이미 우리가 읽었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했던 것이고요. 또 이 인구조사는 사람 수를 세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징집하는 도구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구조사는 그런 의미에서 사용되어 왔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갑자기 인구조사를 하겠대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이 군사의 어떤 징집이 필요해서 이 인구조사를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다윗은 자신의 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자기 나라에 얼마나 많은 군사들이 있는지를 자기가 파악해보고 그것으로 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지금 이 인구조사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의 신하들이 만류를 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강행을 시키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교만이었던 겁니다. 교만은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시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로마서 1장에 보면 그 바울이 여러 가지 죄를 나열하는데 그 중에 자랑하는 게 있어요. 자랑하는 죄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랑하는 게 왜 죄냐면 그것이 교만이기 때문에 죄인 겁니다. 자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그것은 주님께 간증이 되고 기쁨이 되겠습니다만, 자랑을 하면서 자신의 의의를 드러내면 그것은 교만이 되는 거죠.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교만과 거만한 마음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교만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가장 자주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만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교만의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요. 두 번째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다른 사람을 깔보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깔보면서 깎아내리고 이런 것들, 이런 교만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싫어하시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두 번째는 다윗이 죄를 짓도록 한 장본인이 누군가 하는 거예요. 자, 사무엘하 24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게 하신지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윗을 격동해서 인구 조사를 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역대상 21장 1절에 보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랬죠. 자, 여기서 다윗을 충동해서 이스라엘을 계수, 인구 조사하게 만든 사람은, 만든 존재는 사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무엘 하에 여호와께서 하셨다는 것과 역대상에서 사탄이 했다는 것, 이것이 이제 정면으로 충돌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건데요. 일단 모든 죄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 근본적인 동기는 사탄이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물론 자발적인 어떤 의도나 행동도 포함이 됩니다만 그 근본으로 내려가면 그 근본 그 뿌리에는 사탄의 부추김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떤 개인적인 어떤 사람이 어떤 존재가 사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지 않지만 그 우리가 죄를 짓고자 하는 그 근본 바닥에는 사탄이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역대상의 말씀에서 사탄이 일어나 다윗을 충동했다 하는 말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사무엘하 24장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다윗이 죄 지을 마음이 전혀 없는데 죄를 짓도록 충동하실 수는 없습니다. 이미 다윗의 마음에 죄를 짓고자 하는 교만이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득 차 있는 교만을 드러내시고 드러내셔야 그를 다루고 또 징계하고 또 회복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죄가 겉으로 드러나도록 기회와 상황을 제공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악을 조장하실 수도 없고 악을 행하실 수도 없고 죄를 지으실 수도 없고 상대방의 죄를 짓도록 종용하시지도 않아요. 근데 다만 다윗의 마음에 이미 죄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걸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기회와 상황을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사무엘 하 24장이 기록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질문입니다. 열왕기하 2장 23절에 엘리사에게 대머리여 올라가라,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놀렸죠. 이 앙곰들에게 찢겨서 죽은 작은 아이들, 이 철없는 아이들이 아무 생각 없이 한 말 같은데 왜 죽어야만 했나요? 하는 질문을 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보면 조금 의아해해요. 그러니까 순진한 아이들이 장난으로 한 이야기를 이 유머 감각 없는 이 엘리사가 그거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 저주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는 경우들이 많고 그렇게 충분히 오해할 만합니다. 이미 사실 제공해드린 리딩지저스 그 영상에 보면 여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나오는데 제가 좀 더 덧붙여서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먼저 작은 아이들이라는 표현인데 여기 보면 이 נערים קטנים이라는 단어로 이제 작은 아이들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직역하면요, 젊은 청년들 이런 뜻이에요. 젊은이들 이런 뜻이에요. 이 표현은 보통 12세에서 30세 사이에 쓰이는 표현이고요. 그러니까 작은 아이들, 아주 어린 아이들은 아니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왜 작은 아이들이라고 번역했냐? קטנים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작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사실 문맥으로 보나 상황으로 보나 젊은 청년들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또 두 번째, 이 젊은 청년들이 사용한 대머리에 올라가라는 이 표현 말이에요. 일단 대머리라는 이 표현은 물론 엘리사가 진짜 대머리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끔 이제 그림들 보면요, 엘리야하고 엘리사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엘리사를 대머리로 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팔레스틴 지역이나 뭐 이스라엘, 또 요르단 이런 지역에 여행해 보신, 또 중동 사람들을 좀 만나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그 인종적인 어떤 특성상 그들에게는 대머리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대머리는 사실 굉장히 희귀했었기 때문에 대머리를 가진 사람들은 이제 문둥병자로 오해되기 쉬웠어요. 그때 당시에는 대머리가 거의 없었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누군가를 대머리라고 부르는 이것은 당시로서는 굉장히 이 경멸적인 용어로, 그러니까 욕으로 쓰였다 하는 겁니다. 굉장히 심한 욕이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리사를 대머리라고 부르는 건 그가 진짜 대머리였기 때문에 대머리라고 불렀을 수도 있지만 그것도 사실 예의에 어긋나는 건데, 우리나라 배경에만 하더라도. 근데 팔레스틴 지역의 인종적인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대머리가 거의 없는데 그 사람을 대머리라고 부르는 것은 굉장히 이 경멸적인 욕이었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올라가라 하는 건데, 올라가라, 대머리 올라가라, 올라가라 하는 말이 뭘까요? 엘리야가 승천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엘리야가 승천했거든요. 그거를 사람들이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승천했다라는 거를 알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자연스럽게 경외감이 들 거 아니에요. 그의 제자고 하니까 더 경외감이 들어야 될 텐데 올라가라 올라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도 엘리야처럼 올라가라. 이 말은 사실 이 엘리야가 승천했다는 사실도 믿지 않고 있다 하는 것도 좀 그 안에 깔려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올라가라 하는 말은 너도 꺼져라, 너도 꺼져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욕과 함께 꺼져라 꺼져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사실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선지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겠다 하는 표현이에요. 표현. 이걸 아주 강하게 표현을 한 겁니다. 사실 이것은 그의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적인 태도이기도 하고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겠다 하는 거고요. 이것은 사실 엘리사에 대한 욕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경멸의 욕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심판을 하신 건데요. 엘리사가 그들을 저주했다고 성경에 표현하는데 이 저주했다는 표현은 그들이 나를 욕했는데 나도 똑같이 욕을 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하는 뜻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레위기 26장 21절 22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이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를 선포하시는 장면이잖아요. 근데 그 다음 절을 보세요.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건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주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 엘리사가 전했을 것이고 그 전한 결과라기보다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그렇게 선지자를 욕하면서 하나님을 거부한 그 결과로 이 레위기 26장에 나왔던 이 말씀처럼 들짐승이 나와서 그 자녀를 움키고 이렇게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엘리사가 아무것도 모르고 한 어린아이를 죽였다라고 오해할 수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런 태도를 드러낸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하셨던 하나님의 하나의 심판 중 하나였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볼 때 좀 우리가 좀 경성하는 마음으로 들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똑같이 뭐 교회도 다니고 예배도 드리고 하겠습니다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이렇게 무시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는 우리 모든 성명교회 가족들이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렇게 4개의 아주 좋은 질문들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질문이 있으시면 하시면 좋겠고, 이번 주에 좀 특징은 지금까지는 보통 인터넷으로 많이 글을 올려주셔서 그것으로 보통 했는데 이번 주에는 글로 적어서 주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읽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글로 적어도 좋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글을 남기셔도 좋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에게 또 전달해드리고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지저스 화이팅입니다. 또 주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